텃밭을 꽃밭으로. 개복숭아가 자두나무를 심었는데요. 자두가 죽고 개복숭아가 나와가지고 개복숭아가 이렇게 많이 열렸어요. 딸새도 없어, 이것도. 딸새도 없어. 아로니아. 아로니아도 다 베버렸는데 어디서 여기 조금 있었네. 열렸네. 능소화. 나는 이 능소화보다 나팔꽃같이 좀 주황색이 좋던데, 연한 주황색. 아, 오늘 아침에도 엄청 덥겠다. 햇빛이 엄청 강하네요. 선인장 꽃이 팔뚝만씩 하네. 몇 개가 피어졌는데 이뻐 죽겠네. 누엘리아를 이렇게 모아서 심으니까 좋으네요. 달맞이가 또 피고 있고, 큰 꽁의 비름이 달맞이 꽃 속에서 피고 있고요. 얘는 다 이렇게 돼버렸네. 장마에 다 녹아버리네. 녹아버려. 과꽃도 장마에 녹아버리고 장마에 녹고. 누엘리아. 꽃 없을 차례 누엘리아가 이쁘다요.
연지 꼰지 찍고 분홍으로 변해가네. 삽목둥이 목수국. 아유, 이렇게 자고 나면 예쁘게 예쁘게 또 새로 펴주고 새로 펴주고. 네 개가 이쁘게 펴줬네. 다섯 개? 하나, 둘, 네 개, 네 개. 풀도 뽑아줘야 되네. 이 왼수. 스텔라 원추리. 나리가 많이 펴줬네. 나리, 백합, 달리아, 글라디올러스. 조금 있으면 이게 뭐야, 리시안 필 거고요. 와, 이게 걸으니까 이렇게 생기네. 안 이쁘네. 큰 콩에 비스면 <laughs> 이렇게 생겨버리네. 너 안 이쁘다 얘. 매자나무, 매자나무래. 그 꽃밭 한 바퀴를 돌고 있어요. 오늘의 꽃일지. 얘는 이렇게 다 그 진딧물이 뭐라 그래. 그 약을 쳐도 안 된다. 약을 쳐도 안 돼. 노린재가 다 이렇게 빨아먹어갖고 씨가, 씨가 못 맺어. 이쁜데, 겹인데. 노린재 약을 그렇게 쳐도 안 돼. 에휴, 잡아도 안 되고. 그래도 목수국이 여기저기 있으니까 좋으네. 버베나도 어우러져 주고 텃밭을 꽃밭으로. 아침에는 이렇게 예쁘게 펴줘요. 색상이 너무 곱고 이쁘지요. 삽목한 거. 올해도 삽목을 해야 되는데 못했네요. 이거는 우리 칠자화는 이렇게 큰데 보날래 칠자화는 땅에 붙어 있더라.
와, 너무 예뻐요. 우리 꽃들은요. 이게, 이게 어미 모주. 이렇게 이뻐요. 어미 모주가. 어머, 내가 뭘 사다 심긴 심었는데 너 누구야? 왜 이렇게 이뻐? 어머, 두 개 사다 심, 한 개인데 너무 이쁘네. 너 잘 살고 있어줘. 이거 뭐야? 이쁘네. 이게 무슨 나무였지? 아, 살았다. 빨간 부용. 고날레에서 꺾어다 꽂은 거 살았다. 이 정도면 살은 거예요. 살은 거예요. 하늘바라기도 살았고, 이 풀을 어떻게 잡니? 내일 애들이 와줄라나, 이 아저씨들이 와줄라나, 안 와줄라나. 하늘바라기 사다 심은 거. 와, 맨지 얼마 안 되는데 이러네. 아휴, 가슴이 또 답답해진다. 가슴이 답답해져요. 풀멜 생각을 하니까요. 물도 좀 바꿔 가야 되겠다. 아예 물 좀. 연꽃도 지금 피었네. 작년에는 연이 꽉 자랐는데 올해는 풀이 꽉 자랐네. 불 좀 바꿔 가고. 어허허허, 우리 조롱박 보면 나는 너무너무 흐뭇하고 너무 좋아. 다 잘라야죠 이제. 내일 아저씨들 오면 잘라야지. 인동이 죽은 줄 알았더니 벌써 저기까지 올라가서 폈네. 내가 좋아하는 뭐라 그래. 내가 이게 좋아하는 색상이야 이게. 사과가 전부 이렇게 탄저병이 걸린단 말이야. 왜 그럴까요? 약도 쳤는데 소나무 옆에 있으면 그런다 소리를 듣기는 했는데 전부 이렇게 사과가 탄저병이 걸렸어요. 왜 그럴까요? 알려주세요. 이건 우리 전봇대니까 올라가도 괜찮은데요. 저렇게 꼭대기까지 올라가서 저 꼭대기에 가서 꽃이 피고 있네. 개인 전봇대니까 올려도 된대요. 범부채 씨 받아서 많이 좀 심어야지 내년에는.
흐리뭉텅이네 이거는. 너는 왜 흐리뭉텅이야? 백일호 흐리뭉텅 별로 안 예쁘네. 귀가 너무 커. 예쁘긴 한데 귀가 너무너무 커. 해바라기보다 더 커. 아주 그냥 주렁주렁 열렸네. 진짜로 조롱박 한 개가 어쩜 이렇게 예쁘게 열었니 그래. 텃밭이 꽃밭이. 아유, 텃밭이 너무 궁금하다. 갓꽃이 어떤 색이 필까. 노린재는 약도 없어요. 그렇게 잡는데도 안 되고요. 노린재 때문에 씨가 맺을 수가 없네. 이 좋은 거를. 아우 지겨워. 이게 노린재. 수도 없이 잡는데도 씨 좀 몇 개 하려고 별짓을 다 해내.